오늘은 지난번 아귀란 무엇일까를 이어서 수륙재와 감로탱화에 대해서 그림과 함께 알아볼까 합니다. 불교에서는 사람이 황망한 죽음을 당하면 천도재를 지내는데요. 돌아가신 분이 극락으로 가기를 바라거나 다음 생에는 조금 더 좋은 곳에서 태어나기를 바라며 제를 지냅니다. 이러한 천도재는 수륙재의 일부 의식인데요. 이 수륙재는 몇 날 며칠 동안 밤낮을 구분하지 않고 진행되며 제를 올리는 재주가 있고 없고를 따지지 않고 유주무주의 모든 고혼을 구제하는 의식이죠. 수륙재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이 감로탱화인데요. 감로탱화에는 육도 윤회하는 중생과 이를 구제하기 위한 의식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제일 위쪽에는 불보살님이 계시고 옆으로는 스님들이 경전을 읽는 모습과 염불을 외거나 바라춤을 추는 의식이 거행되는 모습이 그려져 있네요. 감로탱화에서 중요하고 흥미로운 것은 육도 윤회하는 중생의 모습을 표현한 건데요. 이들은 수륙재를 통해 구제되는 중생들이에요. 그럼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천상에 있는 천인인데요. 이분들은 화려한 관을 쓰고 위엄 있는 모습으로 표현되고 있어요. 전생에서 선업을 닦아 천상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금은교가 그려져 있어요. 이 다리는 깨달음의 세계로 건너갈 수 있는 다리인데요. 천인들은 조금만 더 수행하면 이 다리를 건너 윤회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표현하기 위해 옆에 그려졌습니다. 천상의 반대편에는 지옥이 있죠. 지옥은 극심한 고통과 그 고통이 쉴 새 없이 다가오는데요. 이는 전생에 나쁜 짓을 하여 지옥에 떨어져 고통을 받는 모습이에요. 끓는 물에 던져지는 확탕지옥, 굶주린 뱀들이 우글거리는 구덩이에 던져지는 독사지옥, 온 사방이 얼음으로 둘러싸인 한빙지옥, 형틀에 매달려 혀가 뽑히거나 혀 위로 소가 쟁기질하며 걸어가는 발설지옥, 칼로 조성된 나무들이 우거져 있는 숲속에 던져지는 검수지옥, 빼곡하게 칼이 꽂혀있는 산을 지나야 하는 도산지옥, 쇠못이 빽빽히 박혀있는 침상에 누워 못 위에 머리를 박는 철상지옥, 형틀에 묶여 커다란 톱이 몸을 가르는 거해지옥 등 여러 가지 지옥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지옥에 있는 중생을 구제해주는 분은 지장보살님이신데요. 지장보살님의 인도하에 지옥문을 나오는 중생들의 모습도 보이네요.
다음으로는 수륙재의 주인공인 아귀입니다. 감로탱화에는 총 3종류의 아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물 한 모금도 마시지 못하며 굶주림의 고통을 구제받지 못한 아귀입니다. 두 번째는 수륙재의 의식을 통해 구제받는 아귀인데요. 자그마한 그릇을 들고 밥 한 톨인지 물 한 모금인지 모르는 귀중한 공양물을 먹고 있네요. 세 번째로는 아귀들의 왕인 면연귀왕입니다. 면연귀왕은 홀로 그려지거나 한 쌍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면연귀왕은 목마름에 구제받지 못한 아귀를 대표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아난존자와 함께 아귀들을 구제하는 역할도 합니다. 감로탱화에는 육도 윤회 중 아수라는 표현되지 않았고요. 인간의 죽음이 가장 많이 표현되었는데요. 짐승을 뜻하는 축생이 인간과 함께 그려졌어요. 인간도 다양한 종류가 있잖아요. 왕, 평민, 무장한 군인들, 놀이하는 인간들 등 다양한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는 사실상 감로탱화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왕들은 아주 근엄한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당시에 수륙재는 왕실에서 주최하여 열리다 보니 더욱더 근엄하게 표현된 것 같아요. 이에 반해 일반 평민과 군인들은 주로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해 해학적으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호랑이에 물려 죽는 모습입니다. 흔히들 호환이라고 하죠. 이 외에도 산이나 집에 불이 나서 화재로 죽는 모습, 물에 빠지거나 수레에 깔려 죽는 이들, 또는 집이 무너져 깔려 죽는 모습도 볼 수 있네요. 옛날에는 의술이 귀하다 보니 침을 잘못 놓아 죽는 경우가 종종 발생했는데요. 이를 그린 모습도 많이 있네요. 이 외에도 형틀에서 벌을 받다 죽는 모습, 술 먹고 서로 싸우다 죽는 이들, 불륜을 저지르다 죽는 모습, 아이를 낳다 죽는 산모 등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무장한 군인들은 어떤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을까요? 말에서 떨어져 죽은 군인도 있고 전쟁에서 패했는지 스스로 목을 베어 자결한 장군도 그려져 있는데요. 자결한 장군은 한 손에는 본인의 목을 들고 있고 다른 한 손에는 단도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인간을 표현하는데 아주 다양한 모습으로 비극적인 사건을 희극적인 모습으로 그렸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림자 영혼인데요. 모습이 없는 귀신을 사람 옆에 붙어있는 그림자처럼 그린 탱화도 있습니다. 꽤 귀엽게 그려졌죠?
감로탱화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재미 요소는 연희자들의 모습인데요. 가면을 쓰고 인형놀이를 하는 연희자, 죽공놀이라고 서너 개의 공을 위로 던지면서 반복하는 연희자도 있고요. 가장 많이 등장하는 놀이가 쌍줄배기인데요. 바로 줄타기 놀이예요. 높은 대나무를 양쪽에 솟대로 세워놓고 두 줄을 이은 건데요. 대나무 위에서는 연희자가 물구나무를 서기도 하고 줄 위에서는 다리를 거꾸로 줄에 걸어 대금을 부는 연희자도 있네요. 또 한편에는 사당패가 등장하는데요. 무녀가 춤을 추면서 노래하고 그 옆에서는 장구와 꽹과리, 대금을 불면서 한판에 굿을 벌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러한 연희자와 사당패를 구경하는 구경꾼의 모습도 한쪽에 표현되어 있네요. 당시의 수륙재는 많은 구경꾼이 모인 한편의 축제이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감로탱화를 부분별로 살펴보았는데요. 하단에는 지옥에 있는 중생의 다양한 모습이 그려져 있고, 중단에는 중생과 아귀들을 위한 구제의식이 표현되었으며, 상단에는 이러한 의식으로 구원되어 극락왕생하는 모습이 표현되었습니다. 총 두 번에 걸쳐 백중, 아귀, 수륙재, 감로탱화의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외에도 흥미로운 내용들이 더 많이 있는데요. 그 내용은 월간불광 욕망에 굶주린 귀신 아귀 편에 담겨져 있습니다. 더보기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바로가기를 통해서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편은 9월 초에 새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